틀리지 않고 해.
최고. 자, 그래갖고 어떻게 됐어요?
이제 법원에다 한 거 이제 나한테 변상해 주라고 그래가지고 답변서를 줘야 돼요.
예. 예.
그 사람들이 답변서를 줘가지고 지금 주라고 했는데 지금 한 달이 다 돼가요.
아, 그러니까, 예.
그런데 아직도 못 줘, 이 사람들이.
예. 예, 그런 거예요.
우리 땅을 5평이나 침범을 한 걸로 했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하나님한테로 이렇게 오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이제 나를 불쌍하게 여겨가지고 해주시는 거예요.
예, 예. 아멘. 예.
그러니까 이제 내가 잘 되면은 이제 우리 최민호 성도님한테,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 됐어요.
최민호 성도님한테 이거 받은 거 내가 돌려줘야지.
예. 예. 아이.
이제 그리고 이거 끝나도 최민호 성도님하고 같이 이제
그러면, 아, 너무 좋잖아요.
같이 다니면서 이제 봉사도 하고 그래야 돼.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너무 기쁘다요.
예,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예. 그러니까. 찬양하고 가끔 진짜 나가서.
찬양하고 그러는 게, 난 그전에는 찬양 그런 건 몰랐어요.
예, 그렇죠.
몰랐는데, 근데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옛날에 한 3개월 때문인가 그때 당시.
지금 100일 됐어. 100일.
아, 그래요? 아니, 와, 와, 할렐루야.
여기 온지 여기 100일 됐는데 내가 100몇십 곡을 불렀어요.
예. 예, 할렐루야.
전부 다. <laughs> 내가 그 전부 다 부르겠다고 그랬거든.
<laughs> 예, 맞아요.
다 부르겠다고 그러니까 어제는 막 안 했던 곡이 80%는 들어갔어.
아, 예, 아유, 감사.
그거 배워가지고 막 어디에 불렀는데 한 몇 번 불러보면 더 이제 잘 알지, 이제.
아, 느낌이.
음을 잘 알고.
그러면 조금만 또 쭉 하다 보면 200골, <laughs> 와, 와, 최고 되는 거죠.
<laughs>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도 내가 못하는 사람이 하니까는 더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기특하게 여기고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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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예, 예,
예. 이제 잘 되면은 이제 우리 집에도 이제 한번 초대도 하고, 내가 최민호 성도님은 다른 사람 몰라도 최민호 성도님은 우리 집에도 초대도 한번 하고 그렇게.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왜 그러냐면은 뭐 돈을 이제 뭐 물질적으로는 서로 없으니까 못하고 그러는데도 사실 최민호 성도님은 나보다 못 살아.
예, 예.
내가 부자여서.
아유,
그런데도 집이 크고 그래도 쓸모가 없이 돼가지고 이제 그걸 제대로 찾아가지고,
예, 맞아요. 나중에 고쳐야죠.
예.
만약에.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사용료도 3,200만 원 줘라.
예.
이렇게 지금 신청을 했어요.
아, 그래.
그럼 이제 법원에서 여지껏 6년 동안 사용한 거, 6년 됐는데 6년 동안 사용한 거 3,200만 원 주라고 얘기했고, 우리 땅 침범한 거 돌려주라 이렇게 해가지고 소장을 넣었는데 아직 이 사람들이 이제 답변서를 줘야 되는데 답변서도 못 주고 있어요.
얼마요? 그러면 대략, 예. 아, 예. 아, 어, 아, 예,
지들이 안 했으면 안 했다고 그러고는 법원에서 직권으로 측량을 하게 돼 있어요.
예, 예,
진짜로 5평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남의 땅에다가 집을 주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난 어마어마한 지금 피해를 당해가지고 여기 온 지가 지금 4년이 지난 이제 5년째 하는 거예요.
예, 네.
그런데도 아직도 죄를 뉘우치지 않고,
나는 기도 계속 합시다. 진짜. 네,
그러니까 내가 기도 열심히 하고 이제 찬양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최민호 성도님도 이제 우리 집에도 잘 되면 이제 초대도 하고, 그렇게
예. 아멘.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돼도 배신 안 하고 이제 더 나보다 더 못한 사람들 내가 이제 가서 내가 기부도 하고 이렇게 하려고 그래.
예, 예, 아유, 할렐루야.
이제 진짜 억울한 사람들, 억울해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힘과 용기를 주는 그런 찬양도 하고 해야 되니까.
<laughs> 예, 맞아. 예.
그때는 이제 최민호 성도님하고 이제 같이 불러야지 이제.
아유, 감사, 천천히.
<laughs> 그러니까 최민호 성도님하고 같이 이제 옆에서 나하고 같이 이제 찬양 나한테 배워야지 이제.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난 이걸로 하나 가져갈게.
예.
까만 걸로.
아, 잠깐만요.
이거 두 개니까 이걸로 가져갈까요?
잠깐만요.
이제 잘 되는 거는 저 모든 걸 저 하나님한테 다 맡겼으니까는 하나님이 이제 알아서 해주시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여지껏 법으로 안 됐는데 내가 여기 와가지고 이제 최민호 성도님하고 이렇게 연을 맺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이제는 도와주셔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힘없는 장애를 가지고 있는데도 이 장애도 등급을 다 뺏어갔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맞아요.
원래 상급인데
예.
6급으로 만들어놨어요.
그럼, 아유.
관절염으로.
그럼.
소아마비인데 평생을 살았는데 70평생을 소아마비로 이렇게 고통을 받고 살았는데 관절염으로 바꿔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찾고 우선에 급한 거는 이제 내 땅 찾는 게 급선무니까 그게 하나 찾아지면은 모든 게 다 끝나요.
그러면, 아휴, 예, 맞아요. 빨리, 빨리 해야 돼요. 예. 오케이. 예, 완벽하면 돼요.
예, 예, 예.
걱정할 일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나쁜 뜻으로 하면은 내가 하나님이 안 도와줘요.
예.
진정성이 있어야지.
예.
그 진짜 억울한 사람인지 하나님은 알고 계시니까 우리를 이제 지켜봐 주시고 우리를 이제
진짜.
편한 곳으로 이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니까.
자, 스마일 웃으세요.
예.
<laughs>
이제 그러니까 이제 최민호 성도님한테도 이런 것도 해가지고 내가 가끔 한 번씩 얘기하죠.
예.
이 뉴월 프레스한테 우리 최민호 성도님한테 이거 받아가지고 더 열심히 하고 있다고.
예. 아유, 맨날에, 아유, 너무 미안해갖고.
아니 그런 얘기하는 거 들었죠?
예, 아, 봤어요, 맨날.
예, 얘기 잘하잖아요.
예, 예, 예.
나 이거 이렇게 쓸 때, 아니.
갑자기 뜨거, 아, 미안해갖고. 예.
이거 듣는 순간에, 이거 꺼내는 순간 항상 보면은 최민호 성도님 생각한다고 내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예. 근데, 올프레스, 아, 최민호 씨가, 아유.
<laughs> 최민호 성도님 그래야 아니까.
예, 예. 아이고.
우리 광야교회 최민호 성도라고 하니까.
그러면, 옛날에, 1년 전이지, 옛날에 휠체어 갖고 맨날 투쟁을 열심히 해가지고. 내는 참, 그 휠체어야 진짜예요.
그러니까 최민호 성도님은 집이 멀어가지고 여기 오래 못 있으니까.
아, 그래요. 고향이야, 고향. <laughs>
그래도 내가 하는 거는 항상 보잖아요. 한 번도 안 빠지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도 그 용기를 얻어가지고
네.
이제 그전에는 남한테 가서 이거 내가 어떻게 노래를
그렇죠. 예.
노래를 부르고 이런 거 못했어요.
예. 예, 맞아요.
못했는데 최민호 성도님 때문에 더 하게 됐다니까. <laughs> 저기 녹음 그것도 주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서 항상 이거 고마움을 느끼고 최민호 성도님한테 내가 이제 나도 이제 일 잘 되면은 우리 최민호 성도님한테 내가 받은 거 배로 내가 해주려고 그래.
아, <laughs> 예, 예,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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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쑥스러워.
이제 그게 뭐냐면은 <laughs>
예.
우리는 힘이 없는 약자이기 때문에 힘 없는 사람끼리는 단합이 돼야 돼요.
예. 그러네.
단합이 되고 서로 위로해주고 배려하고 이래야 이 사회가 아직까지는 그래도 살만한 세상이라는 걸 우리가 보여줘야 돼요.
예. 맞아. 맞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용기를 알고서 하나님한테 감사 기도도 드리고 맨날 그래야 돼요.
할렐루야. 예.
이제 처음에는 내가 말도 잘 못했잖아요.
예, 지금은 최고야.
말도 잘 못하고 그랬는데 지금 이제 말도 잘하고 기도도 잘하잖아요.
예, 예, 맞아요.
우리 광야의 형제들을 도와주세요.
예,
하나님 그러고 기도하니까 이제 앞으로도 이번에 이 일이 잘 되면은 아직 끝난 건 아니니까 이게 이제 이번 일이 잘 되면은 서로 변치 말고, 예?
예. 그러니까, 그러면, 예, 예. 그렇죠.
이제 변치 말고 서로 이제 왕래도 하고 이런 모임이 있을 때 같이 가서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렇게 이제.
네. 그러면. 아멘, 아멘.
예, 예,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